우리는 우리 각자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 경험이 있고 체험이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는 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의 삶에 주님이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정말 내가 만나고 그것이 내 삶에 분명한 체험과 간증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 와도 누가 뭐라 그러는 상황이 와도 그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 우리가 뭐 내가 불리해지고 내가 때로는 손해를 보는 그런 어떤 상황 때문에 그 앞에서는 어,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 어, 나는 뭐 예수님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여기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어, 우리는 아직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 인격적인 만남을 우리는 가지지 못했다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 사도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능력이 나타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또 우리가 이제 삼 장 처음에 들어오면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키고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향해서 나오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할 때 그 처음에 맨 처음에 이제 핍박을 하고 예수 그 믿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것은 사실은 로마 군인이나 로마의 그 권력이 아닙니다. 어, 그 유대의 대제사장들, 관원들, 또 그 어떤 것을 가지고 자기들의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어, 종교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어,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것이 전해지지 못하게 하자라고 지금 결의하고 또 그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들을 위협하는 모습이 오늘 어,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베드로와 요한이 기타 없이 말함을 보고 어, 예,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 알고 또 병나은 사람들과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예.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히 지금 복음을 증거하는데 어, 그냥 횡설수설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논리적으로 사람들이 야, 저 말이 맞구나 설득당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분명하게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모습을 이들이 보면서, 아니 저 사람들이 뭐야, 저 사람들 어부 출신 아니었어? 아무것도 제대로 교육도 제대로 못 받은 사람 아니었어? 그렇게 그런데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정말 어, 뭐 우리보다도 학식이 더 뛰어난 사람처럼 분명하게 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설득력 있게 그렇게 말을 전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가 세상에서 무슨 뭐 학벌이 좋고 스펙이 좋고 그런 것이 아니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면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도 뛰어난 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뭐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내 안에 진짜 지금도 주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내 안에 믿음이 있고 간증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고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뭐 여기 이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은 어 자기들끼리 모여서 어 이제 그 공회에서 지금 베드로와 요한 또 사도들을 먼저 자, 그 같이 있으면 자기들끼리 의논하기가 불편하니까 나가라고 그러고서는 자기들끼리 지금 의논을 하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을 우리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말하면서 어, 그 표적들이 나타나고, 예를 들면 정말 그 성전 미문에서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그때 그런 소식을 듣고 솔로몬 행각에 뭐 삼천 명, 오천 명씩 모여서 그 말씀을 듣고 예수 믿고 하는 변화들이 나타나니, 이거를 우리가 뭐 그 실제로 일어난 일을 부인할 수도 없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그들은 지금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짜낸 어, 계계가 뭐냐면, 자, 십칠 절과 십팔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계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어, 지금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이들도, 이들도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수가 없었고, 그래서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제자들에게 위협해서 그 복음 전하지 말라, 그 예수님 증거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것으로 더 이상 퍼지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지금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사실은 많은 교회들, 여러분 진짜 복음의 진리 위에 온전히 서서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를 어, 사실 정말 온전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오히려 교회들이 핍박하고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핍박하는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뭐 어떤 기사를 보다가 너무 안타깝고 황당한 기사를 본 게, 어제가 이제 광복절이었잖아요. 아니, 그저께 이제 광복절인데, 우리가 광복절에 어, 독립기념관장이 이제 그 뭐 연설을 하면서 우리가 맞이한 광복, 여러분 대한민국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복을 주셨을 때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독립운동 한 결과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지만 우리가 독립운동한 결과 때문에 우리가 독립을 한 건 아니라고요. 그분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 우리가 맞이한 광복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차 대전의 연합군의 승리의 산물이다. 틀린 얘기입니까? 맞는 얘기입니까? 미국이 일본을 항복시켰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독립을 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얘기했다고 저 사람 당장 파면하라고, 그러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단 그런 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차별금지법은 안 된다, 이거는 반성경적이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일이다 라고 우리가 당연히 목소리를 내고 기도하고 함에도 불구하고, 한편에서는 뭐 직접 대놓고 차별금지법을 나는 찬성한다라고 얘기하지는 않더라도 거기에 동조하지 않을 뿐 아니라, 아, 왜 저렇게 요란을 떨면서 차별금지법 저렇게 반대한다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하면 오히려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그런 태도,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고 하는 어떤 교회들이나 사람들의 모습, 그것이 지금 마치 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처럼 그들은 정말 살아 역사하셔서 내 삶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을 자기의 인생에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오히려 싫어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제 저기 십자가에 보면, 어, 우리가 이제 십자가에는 예수님이 저기에 달려 계시지 않잖아요. 그런데 천주교에 있는 그 십자가에는 항상 예수님이 거기에 그냥 이렇게 그대로 달려 계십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진짜 부활하셔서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사실은 온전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도 지금 보면 무슨 역사적 예수, 인간 예수, 그렇게 예수님을 평가하고 그렇게 그냥 아, 그분은 참 뭐 역사에 계셨긴 하지만 어, 그분이 진짜 살아 역사하셔서 내 삶에 지금도 역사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에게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 오히려 믿는 자를 핍박하고 오히려 그 말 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하는 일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일어나는 것처럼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그들을 위협하고 그 말 하지 말라 그러고 그렇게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얘기를 듣고 하는 대답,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같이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위협하고 그 얘기 하지 말라고 하는 그 그들에게 사실 그들은 실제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위협하면 실제로 자기에게 손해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핍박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눈앞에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지금 저 사람들 앞에서는 일단 내가 손해보는 일은 피해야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들 앞에서 지금 담대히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내게 하신 말씀 듣는 것과 너희 말 듣는 것 중에 무슨 말을 듣는 게 진짜 맞는 거냐? 너희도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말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지금 당당하게 그들에게 오히려 꾸짖듯이 베드로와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보고 들은 거, 주님이 지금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주님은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보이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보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증거하지 않을 수 없다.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떤 경우에 부모가 이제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부모가 있을 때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예를 들면 자기가 놀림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어떤 일들을 몇 번 겪고 했을 때 어, 예를 들면 이제 부모님이 뭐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를 지나가게 됐는데 그 부모님이 반가워서 자기 아들아 아들아 이렇게 부르는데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그런 일들에 대한 이야기들 우리가 가끔 듣게 됩니다. 어, 그렇게 했을 때 그 부모님의 마음이 사실은 부르다가 아, 쟤가 나를 지금 창피해하는구나, 어, 그래서 아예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 부모가 겪게 됐을 때 너무나 속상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런 어떤 그 심정 우리가 이렇게 돌아볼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이 땅에서 때로는 어떤 일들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내가 그것 때문에 어, 뭐 부끄러움을 당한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 그 어떤 상황이 온다라고 해서 우리는 어떤 자리 어떤 상황에서라도 예수님을 우리가 부끄러워하거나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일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한 분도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자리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 주님을 정말 자랑하고 주님이 내게 행하신 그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정말 차고 흘러넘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우리가 누구도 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둘째치고라도 우리 누구도 우리의 마지막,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주님 앞에 서지 않을 사람이 없고, 그래서 우리의 짧은 이 인생을 살고 나서 우리는 영원한 이제 천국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 일단 우리가 이제 그날에 주님 앞에 섰는데 내가 먼저 부끄럽기 시작하면 영원히 부끄럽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날부터 영원히 부끄럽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땅에서 잠깐 우리가 뭐 손해를 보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절대로 예수님 부인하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가 보고 들은 거 뭐 꾸며서 얘기하라는 것도 아니고 뭘 지어서 얘기하라는 것도 아니고 진짜 내 삶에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보고 들은 거 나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그 마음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때로는 어떤 때는 손해도 좀 보는 것 같지만 결국 그것이 손해가 아니고 주님이 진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를 너무나 기쁘게 반갑게 주님이 맞아주시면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 우리를 진짜 우리의 인생이 이 짧은 삶을 살면서 무엇을 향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면 우리가 때로는 손해볼 것 같으면 그거 피하고 우리가 뭔가 더 좋은 거 찾아서 뭐 그렇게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미 이 땅에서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그 삶을 시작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인 것입니다. 그래서 땅에서 내가 사람들이 나에게 뭐 위협하고 뭘 어떻게 하고 이것 때문에 내가 손해볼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위축되거나 우리가 주님을 뭐 부인하지는 않더라도 내가 정말 그 주님을 자랑하고 기뻐해야 되는 자리에서 입 닫고 있고 그냥 그렇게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십구 절 이십 절 다시 한번 이십일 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읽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아멘. 우리의 작은 믿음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은혜의 역사로 나타나게 하시는 때가 이미 우리에게 이른 줄 믿습니다. 지금 어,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떠난 채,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니어도 교회를 떠난 채 방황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 없는 그 믿음 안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을 때, 아, 정말 저기에 불이 켜져 있구나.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진리 등대에 찬양한 것처럼 그 불을 찾아 헤매다가 저기 불이 켜져 있네 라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는 그래서 뭘 특별한 걸 해야겠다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보고 들은 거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믿음 잘 지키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이 우리를 기쁘게 맞아주시는 그 기쁨이 내 영원한 기쁨이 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믿음 잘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